구슬동동 웃음 동동. 깊고 어두컴컴한 땅속에 마음씨 나쁜 마녀가 살고 있었어요. 마녀는 사람들의 웃음소리를 제일 싫어했지요. 정말 듣기 싫구나. 사람들의 웃음을 죄다 없애버려야 이 세상을 몽땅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 텐데. 아하, 옳지. <laughs> 마녀는 사람들에게서 웃음을 빼앗기로 했어요. 원하는 건 뭐든지 다 들어주겠소. 내게 웃음을 파시오. 마녀의 꾀임에 빠진 사람들은 웃음을 팔아버렸어요. 마녀는 사람들의 웃음을 작은 구슬로 만들고 유리병 속에 넣어 마개로 꼭꼭 막아두었지요. <laughs> 모두 내 계획대로 되어가는군. 자, 이제 마지막으로 참이네 집으로 가볼까? 참이네 집에선 날마다 행복한 웃음소리가 들려왔거든요. 마녀는 제일 먼저 가장 멋진 신사로 변장해서 참이 아빠를 찾아갔어요.
안녕하십니까? 제게 웃음을 파십시오. 그럼 당신을 대통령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뭐? 나를 대통령으로? 우와, 그럼 우리 가족이 나를 무척 자랑스러워하겠지?
마녀의 꾀임에 빠진 참이 아빠는 웃음을 팔아버렸어요. 마녀는 이번엔 멋진 귀부인으로 변장해서 참이 엄마를 찾아갔어요. 안녕하세요. 난 돈이 아주 많답니다. 내가 가진 돈을 다 줄 테니 내게 웃음을 팔지 않겠어요? 돈? 그래, 돈이 아주 많으면 우리 가족이 원하는 걸 뭐든지 살 수가 있어. 아빠한테는 자동차 사주고 내 옷도 사고 우리 참이 장난감도 실컷 사줄 수 있고 네, 좋아요. 창이 엄마도 웃음을 팔아버렸어요. <laughs> 너무 쉽군. 사람들은 정말 어리석어. 이제 창이 녀석만 남았군. 하, 곧간 어린애쯤이야. 마녀는 요술쟁이로 변장했어요.
얘야, 내게 웃음을 팔지 않으렴? 그럼 네가 원하는 건 뭐든지 다 만들어주마. 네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실컷 먹게 해줄까?
아니요. 아이스크림 많이 먹으면 배탈 나요.
아이 그럼 게임기가 좋겠구나. 요즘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걸로 말이야. 어떠니?
아니에요. 게임 많이 하면 머리도 나빠지고 눈도 나빠진단 말이에요.
뭐? 또 아니라고? 에이, 아니 그럼 넌 도대체 뭘 갖고 싶은 게냐? 에이, 제대로 말을 해야 될 것 아니냐?
마녀는 답답해서 가슴을 두드렸어요. 그 바람에 마녀의 옷자락이 헐렁였지요.
할머니, 할머니 옷 속에요. 아까부터 뭐가 실룩실룩 거려요. 꼭 오리 궁둥이 같아요. 보세요. 요렇게요. 실룩실룩 볼룩볼룩.
아니 내 옷자락이 실룩거리긴 뭐가 실룩거린다는 게야?
창이는 궁금해서 마녀의 옷자락을 확 들추었어요. 그 바람에 펑! 유리병 속에 있던 구슬들이 병 속을 빠져나와 하늘 가득 흩어졌어요.
내 구슬들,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딱 하나만 더 모으면 이 세상을 몽땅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었는데. <laughs>
구슬을 잡으려고 발버둥 치던 마녀는 그만 땅속으로 사라져버리고 말았답니다.